어깨의 긴장을 풀고 허리를 곧게 세우는 것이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눈은 감아도 좋고 떠도 좋습니다. 천천히 가능한 깊게 숨을 들이쉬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봅니다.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며 숨을 천천히 들이쉬는 연습을 여러 번 합니다. 이번에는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배가 가라앉는 것을 느껴봅니다. 배가 가라앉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며 숨을 천천히 내쉬는 연습을 여러 번 합니다.
만약 호흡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면 배 위에 손을 올립니다. 배와 손이 맞닿는 면이 호흡에 따라 오르내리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번에는 숨을 최대한 들이마신 상태에서 1초 정도 숨을 멈추며 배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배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며 잠깐 숨을 멈추는 연습을 여러 번 합니다. 지금까지 연습한 세 가지 과정입니다. 첫째, 천천히 숨을 들이쉬기. 둘째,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잠시 숨을 멈추기. 셋째, 천천히 숨을 내쉬기. 이제 준비가 되었다면 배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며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 잠깐 숨을 멈추며 배의 감각을 느껴보고 이제 숨을 천천히 내쉽니다. 이런 방식으로 배로 호흡하기 연습을 여러 번 합니다.